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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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사랑이 싹 터요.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사랑의 주님, 사순절을 보내며 주님의 사랑을 더 깊이 느끼는 시간 되길 기도합니다. 우리 유아 새싹 친구들이 주님의 사랑과 감사에 믿음이 커가고 그 사랑이 친구들과 가족들에게도 흘러갈 수 있길 기도합니다. 삼 년의 코로나로 힘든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친구들과 선생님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예배 시간에도 주님에게 집중할 수 있는 능력 주셔서 말씀에 귀 기울이고 순종할 수 있는 시간 되길 기도합니다. 오늘도 유아 새싹 친구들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눈, 눈, 눈 성경 보고요. 코, 코, 코 숨을 쉬고요. 입, 입, 입 찬송하고요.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친구들 안녕! 지금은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 됐나요? 그러면 전도사님 따라서 말씀 들으러 한번 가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예수님이 앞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말씀 읽어볼게요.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마태복음 구 장 이십구 절 말씀. 아멘. 캄캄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앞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은 매일매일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저기요, 우리를 조금만 도와주세요. 앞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이 말했어요. 저리 비켜요! 부딪히잖아요. 하지만 도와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가까운 곳을 가는 것도 어려웠어요. 앞을 볼 수 없다는 것은 힘들고 슬픈 일이었어요. 볼 수 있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맞아, 마음껏 다닐 수 있을 거야. 두 사람은 앞을 보고 싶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마을에 오셨어요. 소문 들었어요? 예수님이 죽은 아이를 살리셨대요. 아픈 사람도 고쳐주셨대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 서로 이야기했어요. 우리 예수님에게 가볼까? 아픈 사람을 고쳐주셨다는 그분 말이야? 그래, 예수님이 선지자 이사야가 예언한 그 구원자래. 정말이야? 그럼 우리 예수님에게 가보자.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를 고쳐주실 거야. 앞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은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갔어요. 두 사람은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예수님에게 걸어갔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두 사람은 예수님을 향해 힘껏 소리쳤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두 사람의 소리를 듣지 못하셨어요. 하지만 두 사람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 집으로 들어갔어요. 그때 예수님이 앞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을 바라보셨어요.
내가 너희를 다시 보게 할 줄 믿느냐? 예수님이 두 사람에게 물으셨어요. 네, 예수님. 저희는 예수님이 고쳐주실 것을 믿어요. 두 사람이 대답했어요. 예수님은 두 사람의 눈을 만져주며 말씀하셨어요. 너희의 믿음대로 되어라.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앞이 보이지 않던 두 사람의 눈이 밝아져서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예수님, 예수님이 보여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두 사람은 눈물을 흘리며 기뻐했어요. 아름다운 세상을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 우리 눈을 고쳐주신 예수님을 전하러 가자. 그래, 그러자. 두 사람은 사람들이 모인 곳으로 달려갔어요. 여러분, 우리는 원래 앞을 볼 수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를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이 고쳐주셔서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우와, 예수님은 정말 대단하신 분이시네요. 우리도 예수님을 믿을래요. 두 사람이 전해준 이야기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친구들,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은 아픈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우리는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을 많이 생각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래요. 그럼 전도사님하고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그럼 친구들 전도사님하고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앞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을 고쳐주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수님은 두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을 고쳐주시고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도 사순절 동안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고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창조교회 말씀.
친구들, 안녕. 지금은 교육교회 말씀 암송 시간이야. 친구들, 나는 암송이라고 해. 지금은 교육교회 말씀 암송을 같이 할 거야. 오늘 외울 말씀은 시편 사 편 팔 절 말씀이야. 그러면 나하고 함께 외워보자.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다. 시편 사 편 팔 절 말씀 아멘. 함께 외워보아요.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다. 시편 사 편 팔 절 말씀 아멘. 함께 외워보아요. 예! 친구들 정말 잘했어. 이제 이 말씀을 들으며 한 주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생각하는 거야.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에 다시 만나자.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